오늘은 곳곳에 비가 내리면서 비교적 선선하게 느껴졌는데요. 내일도 전국 대부분 지역에 요란한 비나 소나기 소식이 있겠습니다. 특히 남해안과 제주를 중심으로 100mm가 넘는 많은 비가 쏟아지겠고요. 이들 지역에는 시간당 20에서 30mm의 강한 비가 집중되겠습니다. 대부분 내일 밤까지 이어지겠지만 중부지방은 내일 오전 사이에 잦아들겠습니다. 다만 오후에는 중부 내륙을 중심으로 소나기 구름이 지날 때가 있겠는데요. 곳곳에 우박이 떨어질 수 있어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서해안과 남해안 지역에는 내일 새벽까지 짙은 안개가 끼겠습니다. 내일도 때이른 여름 더위는 쉬어가겠습니다. 아침 기온은 서울 17도, 창원 18도로 시작하겠고요. 낮 기온은 서울 22도, 대전과 대구 24도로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습니다. 토요일 오후에는 경기 북부와 강원 중북부 지역에 비가 내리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